피아노를 배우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꼭 연주하는 곡 중 하나인 작곡가 히사이시조의 Summer. 해당 곡이 사용된 영화 기쿠지로의 여름이 최근 재개봉했습니다. 이번에 작품을 직접 관람해봤는데요. 이 영화 과연 어떤 이야기를 보여줄까요? 함께 확인해봅시다. 영화는 기본적으로 어린 초등학생 마사오의 시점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느 초등학생들이 그러하듯 친구와 친하게 지내는 것 같군요. 그런데 이 꼬마의 집이 제법 적적하게 느껴집니다. 살펴보니 어머니는 돈을 벌기 위해 먼 곳에 나가 살고 계시고 함께 사는 할머니도 일 때문에 바쁘시네요. 어쩐지 숫기가 없어서 말을 잘 안하는 마사오의 모습이 가정 내 결핍 때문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은 학교 생활을 이어가던 마사오지만 그에게 특별한 고민이 생겼습니다. 바로 여름방학이 찾아오는 것인데요. 사실 초등학생치고 방학을 싫어하는 혹은 걱정하는 학생이 없을 텐데 마사오의 경우에는 조금 특별합니다. 아무도 없는 집에서 쓸쓸하게 하루를 보내야 하는 신세거든요. 더불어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심심한 시간을 함께 보낼 친구가 없다는 것도 당장의 문제지만 가족여행을 가는 그 모습 자체가 어딘가 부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이 나이의 꼬마에게 부모의 결핍은 정말 큰 영향을 끼치는 일이니까요. 아무튼 갑갑한 마음의 마사오는 무작정 엄마를 찾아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힘찬 발걸음을 내디딘 지 몇 분이나 지났을까요? 동네 양아치들이 마사오의 돈을 뜯는 대략 난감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도 동네 아주머니와 아저씨 부부가 소년의 문제를 잘 해결해주니 다행이었죠. 게다가 아주머니의 도움 덕분에 다케다 아저씨가 엄마 찾기 여행에 보호자로 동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아저씨 표정과 행동을 보니 정말 어지간히도 가기 싫어하는 눈치입니다. 보호자 역할을 하라고 받은 용돈을 경륜에 탕진해버리질 않나 초등학생 꼬마를 잘 챙기지도 않죠. 불량한 아저씨와 결핍을 품은 소년, 너무나도 안 어울리는 두 사람이 함께 떠나는 로드무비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과연 엄마를 잘 만날 수 있을까요? 이어서 살펴봅시다. 앞선 이야기를 보면 뻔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마사오의 입장에서 다케다와의 동행은 정말 불편함의 연속입니다. 그도 그럴 게 이 아저씨 단순한 한량이라기엔 등에 커다랗고 험악한 문신이 있어요. 아마도 전직 야쿠자 조직원이었거나 동네에서 힘 좀 썼던 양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린 초등학생의 입장에서 그런 문신을 봐버리니까 무섭고 기괴한 악몽을 꾸는 일도 생기죠.
아무튼 그런 다케다의 행적은 한숨이 절로 나오는 모양새입니다. 아무렇지 않게 차량을 절도하거나 호텔 로비에서 진상짓을 하는 것을 넘어서 쌈박질을 주저하지 않는 인물이죠. 어디 그뿐인가요? 두 사람을 도와줄 사람을 찾는 히치하이킹 과정에서 자동차를 펑크내고자 온갖 옹졸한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꼬마가 보고 배울 어른은 영 아니죠. 그래도 함께 여행을 하면서 나름 책임감은 생긴 건지 마사오와 다케다는 엄마가 있는 곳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영화는 두 사람에게 잔인한 진실을 보여줘요. 마사오의 엄마가 돈을 벌러 나간 것이 아니라 재혼을 해서 새로운 가정을 꾸렸다는 것. 어린 소년에게는 너무나 차가운 현실이 두 눈앞에서 펼쳐지기에 이르죠. 당연하게도 마사오는 좌절하게 됩니다. 이대로라면 최악의 여름방학으로 평생토록 기억에 남을지도 모를 일이죠. 그런데 이때 다케다의 표정이 의미심장합니다. 단순히 어린 소년에 대한 동정이라기에는 보다 깊이감이 있는 표정이죠. 그 또한 어머니가 떠나간 기억이 있는, 즉 비슷한 아픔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기에 어떻게든 소년을 위로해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기껏 생각하는 방법이라고 해봤자 성격 좋은 폭주족한테 독특한 디자인의 종을 반강제로 뜯어낸다는 점이 웃프지만 말이죠. 다케다가 마사오에게 선물한 이것, 이름하여 천사의 종. 종을 울리면 어떤 아픔과 힘든 일도 싹 씻겨나갈 수 있게 천사가 도와줄 것이라는 지극히 동화적인 설정과 이야기네요. 사실 참 터무니없는 이야기지만 마사오는 열심히 종을 울립니다. 그리고 이때를 기점으로 두 사람의 여정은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여름은 어떤 모습으로 장식될까요? 이어서 살펴봅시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두 사람은 완전히 새로운 여름방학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엄마를 찾기 위한 여행이 아닌 행복한 추억을 만들기 위한 여행을 시작했죠. 물론 그 시작이 매끄럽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다케다의 천성이 문제를 일으켰죠. 두 사람이 함께 지역 축제를 즐기는 과정에서 축제를 관리하는 동네 야쿠자와 싸움이 붙어 다케다가 제법 크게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런데 앞서 울렸던 천사의 종소리가 두 사람에게 서로를 보내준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어린 꼬마가 다친 다케다를 치료하기 위해 어둡고 늦은 새벽에 약국을 찾아가서 약을 사오고 간호를 하는 등 노력하거든요. 생각해보면 천사의 종이 울린 시점 전후로 공통점이라고는 없는 것처럼 보이던 두 인물이 공통된 아픔을 가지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서로를 생각하고 또 서로를 치유하기 시작했죠.
이렇게 만들어진 동네 꼬마와 아저씨의 조합은 일종의 대체 가족 느낌도 풍기고 있습니다. 장난기가 많으면서도 사고를 치는 아빠와 과묵하지만 천성이 착한 아들 같달까요? 그리고 아이 한 명을 키우기 위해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했던가요? 이 노력은 그저 다케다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행 중 만난 음유시인과 성격 좋은 폭주족 등 많은 어른들의 영역으로 확장됩니다. 그리고 이들 모두가 마사오의 여름방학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해줘요. 뭐 물론 마을까지는 아니라고 할 수 있고 이들 역시 그렇게 이상적인 어른이라고 부르기 애매한 면이 있지만 그게 중요한가요? 수박 깨기, 무궁화 꽃놀이, 숨바꼭질 등 마사오가 그들과 함께한 놀이들 덕분에 소년은 유례없이 행복한 꿈을 꾸게 되는걸요. 사실 마사오가 처음 원했던 것과는 다른 모양이긴 할 겁니다. 원래라면 소년은 엄마와 함께하는 즐거운 여름방학의 모습을 꿈꿨겠죠. 그래도 지금 소년의 밤은 평화와 행복감으로 가득합니다. 너무나 흥미로웠던 북두칠성과 국자 이야기, 꿈에서 펼쳐지는 아저씨들의 우스꽝스러운 분장까지. 이 정도면 제법 멋진 여름방학 아닐까요? 본 작품을 이야기할 때 결국 절대 빼먹을 수 없는 것이 사운드 트랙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의 맨 처음 부분에 얘기한 것처럼 세계적인 작곡가 히사이시조의 대표곡 중 하나인 서머가 이 영화의 핵심 사운드 트랙이거든요. 저는 계절마다 떠오르는 일종의 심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컨대 봄은 햇살의 따뜻함과 꽃내음이, 겨울은 유리처럼 깨끗한 설원의 풍경과 모닥불, 혹은 장판 주변에서의 아늑함이 떠오르죠. 그리고 영화를 보며 떠오르는 여름의 심상은 아마도 관객들의 추억에서 출발할 겁니다. 함께 떠났던 가족여행의 기억 속 온종일 느껴지는 무더위, 경쾌하게 들려오는 매미소리, 달콤한 수박과 수영장에서의 시원함, 계곡의 물 비린내와 나뭇잎 사이로 스쳐가는 바람소리, 하루 종일 놀면서 기운이 다 빠지다가도 밤이 되어 하늘을 쳐다봤을 때 느껴지는 별빛의 광활함, 그리고 일종의 기분 좋은 시시석거림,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리고 노련한 작곡가의 음악은 그런 다양한 여름의 심상들을 청각적으로 표현함에 부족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서머라는 곡을 듣는 순간 자신의 어린 시절 가지고 있던 추억, 여름방학이 시작되고 느껴지던 두근거림과 행복함이 그대로 펼쳐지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는 다 커버린 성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 세상 살아가는 것에 큰 걱정이 없던 순수했던 시절이 떠오르는 음악이라고 느껴집니다. 워낙에 유명한 곡이기도 하고 작품 속에서 tone and manner를 형성하는 것도 무척 훌륭하게 도와주는 만큼 영화를 보며 직접 확인해보는 걸 추천하고 싶네요.
요약하자면 영화 기쿠지로의 여름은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소년과 아저씨의 우정여행을 다루고 있습니다. 각자가 지닌 결핍으로 인해 문제가 생기다가도 공통된 아픔과 결핍이 발견된 이후 두 사람이 더욱 진심으로 서로에게 다가가는데요. 이 과정에서 여느 평범한 방학보다도 즐겁고 행복한 추억이 가득한 여름방학이 완성됐던 것 같네요. 영화 기쿠지로의 여름에 대한 제 평점은 팔 점입니다. 본 영화는 일종의 챕터가 마치 방학일기의 한 페이지처럼 특별한 컷신과 부제를 활용해서 구분됩니다. 그리고 이런 작품 특유의 내러티브 연출 방식 자체가 순수하면서도 즐거운 추억을 장식하는 것 같아 좋았네요. 한여름의 일기장 속 천사들 이라는 한 줄 평 또한 함께 남겨보고 싶습니다. 생각해보면 참 대단한 작품입니다. 우리나라와는 엄연히 문화가 다른 일본의 작품인 것도 모자라 천구백구십구 년에 개봉했던 작품이거든요. 그런데 이십 년도 더 지난 지금 봐도 전혀 어색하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나아가 지금 시대의 작품을 보고 있는 관객에게도 각자의 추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특유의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만든 영화가 이토록 놀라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